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속에서 2024 의정부시장배 전국 e스포츠 대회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12월 9일 선수대표 유덕웅.
예, 2023년도 의정부시장배 전국 e스포츠 대회에 참석한 우리 선수단 여러분 한 분 한 분 환영합니다.
전국 e스포츠 대회를 선언합니다. 혹시라도 여기서 변수가 물어보면 혹시 지금 아직도 교제를 하고 있는지 그렇게 해서 결승전 두 번째 세트의 경기 맞아요. 그만큼 골대를 노리면서 그대로 골대를 조용입니다. 스코어 1대1 균형을 맞춘 역전골이 분위기 같이 채워드립니다. 짧게 띄워주고. 자, 트로피를 전달드리고요. 두 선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피플리스 아카데미입니다. 아우 좋아요. 쟁점밖에 폼이 슛. 전국 e스포츠 대회 화이팅!
수상 소감은요. 제가 시험이 지금 오늘 3일 남았거든요, 딱. 하지만 시험 공부를 포기하고 와도 정말 재밌었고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시험을 버리더라도.
시험 공부하고 자기 전에 아마 결승전 장면을 계속 생각하다 잘 것 같습니다.
2등이 정말 아쉽지만 그래도 우승자가 아닌 사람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성적이니까 다음 대회가 만약 열린다면 거기에서 이제 우승을 목표로 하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도 잘하는 친구고 해서 처음에는 이제 상금 털이라고 하죠. 그런 목적으로 왔는데 예상치 못한 순간들도 좀 많고 변수도 있었는데 예상대로 잘 치를 수 있어서 그래도 좀 즐겁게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긴장 안 하고 그냥 재미만 챙기자 했는데 우승해가지고 기분 좋네요.
단순 대회를 넘어서서 이제 뭐 체험 부스라든지 아니면 해설진이라든지 되게 체계적으로 갖춰 있었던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고요. 이런 대회들이 좀 많이 열려서 e스포츠 발전에 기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밥 사달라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쓸 것 같아요.
저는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겠습니다.
오늘 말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기사에 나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지플렉스 아카데미라는 이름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 류진호라는 사람이 e스포츠에 좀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기하고 그냥 좋은 것 같고 얘들아 사랑해.